KF-21 보라매로 명명된 국산 차세대 전투기 KF-X의 출고식에 참석했었다. 웅장한 자태로 등장한 대한민국의 미래 주력 전투기는 두 개의 엔진 흡입구를 자신있게 내보이며 국민을 안심시키고 있었다. 사실 걱정이 많았다. 2000년대 초 대통령이 차세대 전투기 국내 개발 의지를 강하게 피력했지만 수차에 걸친 사업 타당성 검토 결과가 비관적으로 나오며 사업은 갈팡질팡했고 우여곡절 끝에 사업이 착수됐지만 엔진 개수 논란과 미국의 핵심 기술 이전 거부로 과연 첨단 전투기 개발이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다. 그러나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지상에서의 구조 강도 시험, 각종 작동 시험을 통해 안전성을 확보해야 하고 가장 중요한 비행시험이 남아있다. 또한 기술적인 우수성만이 아니라 경제성을 갖춰 수출 기반도 확보해야 한다. 쌍발전투기의 경제성 확보에 우려의 시선이 있기에 제작 단가를 낮추고 운용 정비 비용을 줄일 방안 마련에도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국산 전투기 플랫폼의 장점은 성능 개량 시에도 드러난다. 우리가 도입한 해외 군사장비들은 성능 개량 시 기술적 어려움만이 아니라 각종 성능 개선에 수조 원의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장기간 최상의 상태로 운용해야 하는 고가의 첨단 무기들은 도입만으로 비용 부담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반면 국내 개발 플랫폼의 경우는 성능 개선에 비용이 적게 들 뿐만 아니라 그 비용이 국내에서 소비되기에 부가적인 장점이 크다. 쌍발엔진으로 결정된 KF-21은 장점도 많다. 두 개의 엔진으로 인한 추진력은 성능 개선과 5세대 스텔스기와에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또한 두 개의 엔진을 가진 항공기 설계 경험은 우리 엔지니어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항공산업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필수적인 여객기와 수송기 개발에도 큰 도움을 줄 것이다. 나는 KF-21이 상업적으로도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T-50도 개발 초기에는 훈련기로서는 과도한 초음속 성능, 낮은 국산화율 등의 문제로 비난에 시달렸다. 그러나 FA-50으로까지 발전하면서 초음속 성능은 오히려 장점이 됐고, 국산화율도 올라가 좋은 평가를 받게 됐다. 항공우주산업은 주변 연관 산업기술이 함께 발전해야 성공할 수 있다. 이미 대한민국의 정밀기계기술, 전기전자기술, 통신기술, 재료기술은 세계 일류 수준이다. 항공우주산업은 KF-X라는 단군 이래로 가장 큰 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침으로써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자신한다. KF-21 개발에 헌신해온 관계자들께 감사드리며 건투를 빈다. 2. 김대영의 무기 인사이드. KF-21 보라매 시제 1호기 이어 2호기도 출고 임박.
KF-21 보라매 시제 2호기, 단좌형, 그리고 복좌형 시제 1호기의 생산도 본격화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지난달 21일 오전 경상남도 사천에 위치한 카이, KAI, 즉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방문했다. 수많은 시설 가운데 우선 들어선 곳은 카이의 고정익동. 고정익동은 말 그대로 동체의 날개가 고정되어 있는 항공기 즉 고정익 항공기를 생산하는 시설이다. 특히 고정익동은 4월 9일 시제기 출고식이 거행된 우리 공군의 국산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가 만들어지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다. 고정익동에 들어서자 완성을 눈앞에 둔 KF-21 보라매 시제 2호기가 눈에 들어왔다. 이 밖에 생산 라인에는 수대의 시제기가 조립되고 있었다. 시제기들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끈 것은 후방 조종석을 가진 복좌형 시제 1호기였다. 현재 카이는 비행시험을 위한 총 6대의 KF-21 보라매 시제기를 만들고 있다. 조종사 1명이 탑승하는 단좌형 4대 그리고 복좌형 2대 등이다. 이들 시제기는 내년 하반기 첫 비행을 시작해 4년간 총 2200여 회의 비행시험을 거칠 예정이다. 여기에 더해 지상시험 및 내구성 시험을 위한 시제기 2대도 제작하고 있다. KF-21 보라매는 향후 단좌형 외에 복좌형도 전력화될 예정이다. 복좌형 시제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은 KF-21 보라매의 계열 기종이 늘어나는 것과 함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도 담겨 있다. 일례로 KF-21 보라매 전투기 1대를 만드는 데는 22만 개 이상의 부품과 550여 개의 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그리고 450km에 달하는 각종 배선이 사용된다. 이처럼 전투기 제작은 높은 난이도와 함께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5년 12월 28일 체계개발 계약이 체결된 이후 불과 6년 만에 KF-21 보라매 시제 1호기, 단좌형을 출고했다는 것은 연구개발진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하지만 이러한 KF-21 보라매를 보는 일부 여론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하기만 하다. 특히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출고식 이후 KF-21 보라매 시제 1호기가 분해되었다거나 기체의 무게중심이 맞지 않는다는 소식이 전해져 충격을 주기도 했다. 하지만 현장에서 두 눈으로 확인한 KF-21 보라매 시제 1호기는 정해진 개발시험 일정에 의해 각종 점검창을 열어서 점검을 하고 있었을 뿐 분해 혹은 해체되지 않았다. 사실 이러한 점검 및 시험은 계획에 따라 진행되는 것으로 개발시험 시 일부 장비 및 부품을 탈거하거나 분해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다.
또한 해외 전투기 개발 과정에서도 흔히 접할 수 있는 장면 중에 하나이다. 3. 단독, 카이도 해킹 당했다. KF-21 설계도 빠져나갔나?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를 생산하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해킹을 당한 것으로 확인됐다. 29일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은 방위사업청은 조사 중이라는 이유로 구체적인 피해 규모나 배후 세력 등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하고 있지만 지난달에 KAI가 해킹당한 사실은 인정했다. 면서 현재 국정원 등 관계기관에서 합동조사 중이라고 말했다. 하 의원은 이번 KAI를 해킹한 세력이 지난 한국원자력연구원과 대우조선해양을 해킹한 세력과 동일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하 의원은 원자력연구원의 사이버 침해 신고서를 공개하면서 북한 정찰총국 산하 해커 조직인 김수키를 공격 배후로 지목하기도 했다. 현재 국정원은 대대적으로 특별점검에 나서고 있다. 최근 국내외에서 국가 기반시설을 노린 사이버 공격이 잇따라 발생하며 해킹 우려가 커진 데 따른 것이다. 정보당국은 대우조선해양과 KAI를 노렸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에서 건조하고 있는 잠수함과 KAI에서 생산하고 있는 KF-21 설계도면을 노렸다는 것이다. 대우조선해양은 우리 군이 최초로 독자 설계하고 건조한 3000T급 잠수함 1번함, 도산안창호함을 건조하고 있다. 도산안창호함은 우리 군의 북한 미사일 억지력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된다. 지난해 국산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SLBM 지상사출 시험을 마친 군 당국은 올해 수중사출 시험을 마무리한 뒤 SLBM 6기를 도산안창호함에 탑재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다. SLBM은 이른바 현무4에서 4로 불린다. 특히 대우조선은 2016년 4월 8월에 해킹 공격을 받은 바 있다. 이때 잠수함, 이지스함, 차기호위함, 수상함 구조함 설계도 및 건조기술, 무기체계 자료 등 60여 건의 군사기밀이 유출된 것으로 전해진다. 문재인 대통령은 최근 KF-21 시제기 출고식에 참석하기도 했다. 시제기, 란 본격적인 대량 생산에 앞서 시험 제작한 항공기를 뜻한다. 현재 4호기까지 개발 완료된 KF-X 시제기는 이날 출고식 이후 필수 성능 테스트와 2022년 시험 비행 과정을 거쳐 2020년대 중반 순차적으로 전력화될 예정이다. 군은 2032년까지 120대를 실전 배치를 완료한다는 방침이다. 다목적 미들급 전투기로 설계된 KF-X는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로 전투기 핵심 부품을 우리 기술로 자체 개발했다는 데 의미가 크다. 검은색 위쪽 삼각형 능동위상배열, AESA, 레이더 검은색 위쪽 삼각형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IRST, 검은색 위쪽 삼각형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 EOTGP, 검은색 위쪽 삼각형 전자파 방해 장비, RF jammer 등 항공전자 장비의 국산화에 성공했다. 향후 최종 시험 비행까지 완료되면 한국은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일본, 스웨덴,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인도, 대만에 이어 세계 13번째 자국산 전투기 개발국가 반열에 오르게 된다. 정부 관계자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원자력 잠수함 계획을 공식 발표하고 항공전력 강화에 힘쓰고 있다 면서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앞으로 북한 해킹 그룹은 국내 방산기업 기술 탈취를 위해 앞으로도 해킹을 계속할 것으로 보인다. 고 말했다.